제5차 본회의 개의를 선포합니다.
건에 대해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안번호 제1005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회 운영위원회 부위원장 강양주. 다음은 의안번호 제1058번 전라남도의회 공무원 복무조례에 대한 하는 것으로 특별휴가 범위 확대 내용 등을 정하였습니다.
제고와 애국 정신을 고양하고 국기 보급 및 지원사업 홍보 등 민간 위탁의 상호 책임성을 제고하기 위해 개정하는 조례로 원안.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6항에
임신 및 보호출산 지원에 관한 조례안입니다. 이 조례안은 위기. 다음은 의안번호 1034번 영광 출신 오미화 의원이 대표 발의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지금까지 보고드린 두 건의 의안에 대해 자세한 내용은 모니터 내용을 주신 김인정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전라남도 재난
여러분, 그리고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그 일관된 정책 수립을 위해 육성 계획을 일원화하기 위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에서 심사한 안건에 대하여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성장기 학생에게 올바른 성교육을 실시하여 성에 대한 학생의 바람직한 가치관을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 출신 강문수 및 재출자 촉구 건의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3.7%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또한 청년 인구의 53.8%, 전라남도의회 42명 의원님이 공동 발의한 의안번호 제
발표한 쌀값 대책 2024년산 추가 생산량만 번 쌀값 정상화 대책 마련 촉구 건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본 건의안을 통해 정부가 일석사조의 이득이 있는 아침밥 먹기 운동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실 것을 강력. 이러한 상황에서 쌀 소비 촉진 시책의 하나로 시작된 대학생들의 1,000원의 아침밥 사업이 많은 호응을 얻고 있는 점은 긍정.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농수산위원회 최동익 의원입니다. 첨단 장비 대용량 방산 시스템 도입 촉구 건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과 언론인 여러분, 를 지탱하는 두 축으로 국민의 생존과 직결된 중요한
존경하는 김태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김영록 도지사님과 2차 공공기관 지방이전 촉구 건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김영록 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래서 검정 통과에 대한 규탄 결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적으로 발생하여 어려움이 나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전남 사과 등장하지 않습니다. 대목을 맞아 무쌍을 지어야 할 농민들이
완도 어민들이 생계를 이어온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지리적으로도 전남 완도섬입니다. 일제강점기 이전에는 청산도진 본진에 속해 있었고
김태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전라남 특별자치도로 명칭을 수정하고자 이에 대해 말씀드리려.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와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측 불가능한 기후 재앙에도 안심하고 본업에 정진할 수 있도록
이코노미를 합친 신조어로 지역 특색을 활용한 비즈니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김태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의사일정 제2항 전라남도의회 공무원 복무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김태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의사일정 제5항 전라남도 외국인 주민 지원 조례 보건복지환경위원회 한숙경 의원님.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안번호 1004번 강진
다음은 의사일정 제4항 전라남도 도민 명예기자 운영.
발언의 신청 시기 조정 내용 등을 정하였습니다. 이상 보고드린 안건에 대한
여수 출신 주종섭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전라남도 외국인 주민.